누구나 꿈꾸지만 누구나 누릴 수는 없습니다. 도시는 가까이, 자연은 더 가까이. 세계의 상징이 된 하이엔드 랜드마크 주거단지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숲을 품고 도시의 너머를 바라보며 그 누구의 시선도 닿지 않는 뛰어난 조망감과 개방감으로 차별화된 주거가 실현되는 곳. 그 높은 자리에 세계를 대표할 또 하나의 명작이 탄생합니다. 미도의 품격에 걸맞는 대한민국 1등 건설사 삼성물산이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최상의 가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세계 명품 주거의 정상, 그곳에서 펼쳐지는 가장 위대한 피날레, 대한민국 신주거단지의 탄생. 조합원님들의 찬란한 하이엔드 라이프를 래미안이 완성하겠습니다.